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우리 두부 150일차 아침 산책입니다. 자, 두부야. <laughs> 아, 이쁘지? 우리 두부 잘 가죠? 아주 뭐. 오늘도 씩씩하게 갑니다, 우리 두부. <laughs> 오늘도 서리가 많이 내렸어요. 서리가 하얗습니다. 좀 작은 새들이 있어요. 숲속에 작은 새들이 있습니다. 어우, 서리가 쉬해, 쉬해. 우리도 쉬합니다. 아이, 강아지 자세죠? 아우, 산이 휑하니 뭐 나뭇잎이 다 떨어졌어요. 밤새도록 참았던 쉬야라 오래 하죠? <laughs> 아, 천천히 갑시다. 도로가에는 서리가 하얗게 왔습니다. <laughs> 우리 두부 예쁘죠? <laughs> 가자, 두부야. 알지? 말귀도 잘 알아들어요, 이제 우리 두부.
<laughs> 허였습니다. 도로가가. 아이, 잘 가네. <laughs> 우리들은 추운 줄도 모르고 이렇게 잘 갑니다. 어제 배추 여기 수확을 하러 외국인 노동자들하고 많이 와서 했더만 그래도 많이 뽑았네요. 많이 뽑아서 차에 좀 싣고 가고 여기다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놨네요. 아, 많이 얼었어요. 가자. 옳지. 옳지. <clears throat> 응가짜리 찾아요. 응가가 급했는 모양입니다. 응가합니다. 우리 두부. 응가하죠? 아, 겨울산입니다. 겨울산. 겨울 풍경. 응가했죠? 우리 두부? 어? 응가했어? 아이고, 응가했습니다. <laughs> 아이, 잘했어요, 우리 두부. 아이, 잘 가네. <laughs> 콩알을 입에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해줘, 저. 야, 가자. 먹으면 안 돼. <clears throat> 아이, 잘 가네. 여기는 오늘도 영하예요. 날씨가 영하라 춥습니다. 아, 손이 다 시렵네요. 오늘도. <clears throat> 뭐를 찾는지 <laughs> 또 땅에다 코를 박고 가네요. <laughs> 아, 벌써 약수터 입구입니다. 약수터 입구 왔어요. 두부만 딴짓 안 하고 말썽 안 피면은 빨리 옵니다. 빨리 와. 금방 와요.
오늘도 목적지까지 왔습니다. 여기 오면 두부는 바로 되돌아서 갑니다. 오늘이 150일차 두부랑 150일 됐습니다. 이 길을 산책한 지가. <laughs> 강아지 때부터 저와 함께 산책을 했으니까 아주 뭐 여기 산책로는 익숙하죠. <laughs> 뭐야? 아이고 좋아? <laughs> 그래서 기분이 좋은가 봐요. 어제 월동 준비 끝내고 어제 대파도 다 뽑아서 차에다 실었습니다. 차에 전부 짐 실어 놓고 이제 오늘은 이제 수도 점검해서 전부 물 빼고 모터도 물을 빼서 전부 덮어놓고 그러면 이제 월동 준비 끝난 거죠 뭐. 이제 두부 이제 <clears throat> 사료하고 두부 침대하고 두부 용품들 챙겨서 차에 싣고 서울 가서 점심 먹을 예정입니다. 내일 내려가려고 했는데 오늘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요일 날. 여기서 뭐 한 10시나 10시 반쯤에 출발하면은 뭐 길 막혀도 점심때 안에는 들어가니까요. 그래서 이제 우리 두부는 서울 생활을 하는 거죠. <laughs> 두부야, 오늘 서울 가지? 우리 두부. 두부야, 오늘 서울 가지? 응? <laughs> 가자.
가세요. 또 뭐가 있나? 왜 거기 쳐다보고 그래? <laughs> 우리 두부 걷는 모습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알지? 어우, 오늘 손이, 어제보다 손이 더 시려운데요. 어우, 손 시려. 가자. 아우, 배추가 이렇게 얼었는데 속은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좀 미리 뽑지. 아, 오늘도 또 뽑으러 올 것 같은데요. 삽하고 뭐 제 장비 연장을 두고 갔어요. 서리가 하얗죠? 하얗게 왔어요. 서리가. 가자. 가자. <laughs> 오늘 새벽에도 두부 멍멍멍 짖더라고요. 고라니가 이 앞에서 지나갔는지.
아이, 잘 가네. 가세요. 옳지. 옳지. 오늘도 우리 두부랑 150일차 산책 아주 잘 다녀왔습니다. 우리 두부 웃죠? 두부야, 아빠 봐봐. 두부야, 오늘 어디가? 서울 가지? 빠방 타고? 아빠 빠방 타고 오늘 서울 가지? <laughs> 맑게 알아들어요. 아주 좋아합니다. 자, 오늘 휴일 편안한 휴식 되시고요. 또 한낮은 공원에 가서 또 좋은 시간들 보내세요. 자, 우리 두부 많이 이뻐해 주시고 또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두부 안녕하겠습니다. 두부 안녕. 감사합니다.